운동 가기 전에 오늘의 머슬한입 어때? 오늘은 최근 미스터 올림피아 이 회 연속 우승자인 빅 라미의 하체 운동 영상을 소개해보려고 해. 다소 오래된 영상이긴 하지만 상당히 의미 있는 영상일 거라 생각해. 왜냐고? 빅 라미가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연속 우승을 했잖아? 근데 이 영상은 바로 우승 직전 연도인 이천십구 년 영상이기 때문이지. 그렇다는 것은 이 영상에서의 하체 운동이 이천이십 년도 우승에 직접적으로 기여한 것으로 봐도 무방하지 않을까? 아무튼 빅 라미는 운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pre-workout 보충제를 마신다고 해. 첫 제품은 에이티피 포스라고 적혀있고 두 번째 제품은 미스터 베인즈라는 제품이었어. 알고 보니까 이 영상은 드래곤 파마가 제작한 광고용 영상인 것 같더라고. 에휴, 이 채널도 결국 광고충이야. 아무튼 간단히 어떤 제품이고 왜 섭취해야 되는지 알려주고 넘어갈게. 에이티피는 다들 생물 시간에 들어봤겠지만 살아있는 세포에서 다양한 생명활동을 수행하기 위해 에너지를 공급하는 유기 화합물의 일종이라고 알려져 있어. 어, 미토콘드리아에 있다고 알려진 그거지. 어쨌든 우리가 운동을 하는 도중에 낼 수 있는 에너지는 한계가 있으니까 이 제품을 통해 세포에 더 많은 에너지가 축적될 수 있게 하고 근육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 근데 사실 제품에 모노크레아틴의 성분이 제일 많은 것 같았어. 그리고 두 번째로 섭취한 미스터 베인즈는 한마디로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수행 능력과 회복을 향상시켜주는 제품인 것 같아. 이게 진짜 pre-workout 제품이라 흔히 우리가 수행 능력 향상을 위해 섭취하는 부스터와 비슷한 역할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면서 라미는 햄스트링을 먼저 선행해준다고 해. 이전에 많은 운동 선수들의 하체 운동 영상을 보면 대부분 대퇴 이두를 웜업으로 선행해주는 게 궁금했거든. 그런데 여기서 라미가 알려주더라고. 그 이유는 정확하게 말한 것은 아니지만 최대한 풀어서 설명해볼게. 우리가 부위별로 운동을 할 때 모든 근육을 사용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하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해. 그런데 대부분의 하체 운동은 대퇴사두, 즉 허벅지 전면의 개입이 많이 들어가는 운동들이 많잖아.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사용하는 허벅지 후면을 선행해 다른 운동에도 더 많은 개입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 같더라고. 그렇게 더 큰 자극을 느낄 수 있도록 활성화를 시키는 거지. 그래서 그 첫 번째 운동이 바로 lying 레그 컬이라고 해. 보면 알겠지만 굉장히 낮은 무게부터 시작하고 있어. 그렇게 처음에는 낮은 무게로 두 세트를 하고 이후에는 두 세트를 크게 증량을 하면서 머신의 최고 무게까지 진행했어. 이제 다음 운동으로 넘어와서 레그 익스텐션을 한다고 해. 이번에도 역시 웜업의 일종으로 대퇴사두를 활성해주는 것이 목적인 것 같아. 아무튼 이번 운동은 총 사, 오 세트를 진행했다고 했어. 여기서 라미가 한 가지 팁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하체를 하다가 힘이 급격하게 빠질 때가 많잖아. 그럴 때마다 이렇게 라미처럼 혼잣말로 자기 암시를 하면 멘탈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이제 메인 운동으로 넘어와서 바벨 스쿼트를 한다고 해. 첫 웜업 세트로 백 킬로그램을 한다고 하더라고. 와, 완전 미쳤네. 그리고 다음 세트는 백육십 킬로그램으로 진행하고 있어. 근데 내가 잘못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고중량이라서 그런지 동작 중에 살짝 butt wink가 일어나는 것 같지 않아? 그래도 그는 엄청나게 강한 선수니까 알아서 컨트롤하겠지만 우리 일반인 구독자분들은 허리를 다치지 않게 무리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때 라미가 자신은 바벨 스쿼트 중에 물을 거의 마시지 않는다고 하더라고. 그 이유는 어떠한 리스크도 만들고 싶지 않아서라고 해. 아마 바벨 스쿼트를 할 때 복압이 많이 들어가니까 잘못하다가 식도로 역류가 일어날 수도 있고 호흡을 잘해줘야 어지럽지 않게 수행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배에 물이 차 있으면 숨쉬기도 힘들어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라미는 머신 운동 등의 복압을 적게 쓰는 운동을 할 때 많이 마신다고 하더라고. 어쨌든 스쿼트 이백이십 킬로그램을 십일 회로 마무리를 하고 중량을 낮춰 한 세트를 더하고 마무리를 한다고 해. 그렇게 총 십에서 십오 회씩 오 세트를 하고 다음 운동인 레그 프레스를 한다고 하더라고. 보면 라미는 모든 운동을 근성장에 정말 좋은 피라미드 세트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 이번 레그 프레스에서도 낮은 중량부터 시작해서 최대 사백이십 킬로그램의 원판을 끼고 진행하고 있어.
이때 십에서 이십 회를 연속으로 하고 잠깐 십에서 십오 초만 멈춘 상태에서 바로 시작하는데 대략 육십 개를 하는 것 같더라고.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낀 게 라미의 코치는 다섯 개만 더 하라고 말하지만 그는 다섯 개를 더 하고도 본인이 계속해서 five more 이라고 하더라고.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 운동으로 inner thigh adduction machine을 한다고 해. 이 운동 장면은 짧게 한 세트만 나왔고 이후에 바로 standing single leg curl을 진행하고 있어. 그렇게 운동을 마무리하고 경건하게 무릎을 꿇고 스트레칭을 해주고 있는데, 근데 보통 저 정도로 뒤로 젖히면 어조비처럼 보여 하는 거 아니야? 정말 어이가 없는. 그나저나 저기 뒤에 앉은 여성분은 라미에게서 시선을 못 떼고 있어. 역시 라미는 헬스장에서만큼은 시선 강탈 킹카이지 않을까 싶어. 잠깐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요즘 보디빌더들의 비보가 전해져 오고 있어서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모든 남성들의 우상이자 롤모델들이 보디빌딩을 위해 목숨을 걸고까지 해야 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것 같아. 그리고 최근 러프 디젤이 인스타 스토리에서 큐 앤 에이 답장으로 앞으로 삼 년 정도만 더 활동하고 은퇴를 생각하고 있다고 했어. 아무래도 그런 비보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헬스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모든 선수들을 위해 하루라도 빨리 건강한 방식으로 몸을 키우고 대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자리 잡길 바랄 뿐이야. 어쨌든 최근 연도 이 회 연속 우승자인 빅 라미의 하체 운동 루틴과 꿀팁을 알아봤어. 빅 라미의 유튜브가 없는 건 아쉽지만 이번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 그리고 혹시나 그의 인스타 계정이라도 궁금할까봐 아래 설명란에 링크를 남겨둘게. 그럼 오늘의 머슬한입은 여기까지야. 다들 오늘도 조심하고 득근하길 바랄게. 아, 그리고 내 채널도 조태꾸하라는 걸 잊은 건 아니지?